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 특별한 질병이 없더라도 일상생활에서 겪는 신체적 불편함 중 하나, 바로 복부 팽만인데요. 겨울철에는 운동량이 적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날씨와 생활정보에서는 복부 팽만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식사 후에 복부 팽만이 일어납니다. 위장에 들어간 음식이 가스를 생성시키면서 발생하게 되는데요. 특히 야채를 과다 섭취할 경우 증상이 심해지는데 콩류를 비롯한 방울토마토, 양배추, 또 당근 등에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복부 팽만을 피하고 싶다면 이들 음식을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변비입니다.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장내 가스가 발생해 복부 팽만의 원인이 되는데요. 변비는 수분과 운동 부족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점을 반드시 개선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또 스트레스도 원인이 되는데요. 몸이 긴장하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서 더 많은 공기를 들이마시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복부팽만으로 연결됩니다. 만약 스트레스로 인해 복부팽만이 생겼다면 의식적으로 들숨보다 날숨을 더 길게 내뱉어주면 도움이 됩니다. 복부팽만은 더부룩한 기분과 함께 심하면 불면증까지 부를 수 있어 삶의 질을 매우 떨어지게 하는데요. 좋은 음식과 좋은 생활 습관으로 잘 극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